음, 이거 노반작품에서 나오는 홍차인데 어, 이무산 고차수로 만들어요. 그래서 어, 찻잎이 크고 홍차인데 어, 맛도 굉장히 단맛이 나요. 보이시나요? 음, 운남에서 나는 홍차를 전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남 홍차, 전홍. 어, 지난주는 대구 박람회 갔다 오느라고 일주일이 어떻게 갔나 정신이 없이 다녔어요. 음. 대구 박람회는 처음 갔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다 처음 뵙는 분들이라 좀 생소하고 또 어, 우리 보이차를 안 드셔보신 분들이 대부분이라 어, 소개해드리느라 말도 좀 많이 했고 또 드시는 분들이 반응도 좋았어요. 어, 차가 향이 좋다는 평도 많이 받고 어, 또 달다는 평, 뭐 평도 많이 받고 특히 이무산 쪽 보이차가 어, 이번에는 인기가 좋았어요. 가져갔던 것이 뭐 많이는 안 가져갔지만 가져간 걸 다 판매가 됐으니까 되게 호응이 좋았어요. 어, 근데 어제, 어젠가? 오늘인가? 아침에 뭐 뉴스 예, 갑자기 뭐 보이차에 발암물질 나왔다고 어, 막 여기저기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사실이 어떻게 되냐 하고. 그래서 어, 중국에다가 오늘은 또 중국에 전화하느라고 바빴어요. 그래서 중국에다 전화해서 어, 이런 이러한 사실이 어떻게 되는지 어, 좀 기다려보고 전화가 이제 몇 개 와서 이제 들어보니까 어, 사실 이 보이차를 가지고 어, 뭐 유해 물질이 나온다, 곰팡이가 있다, 어, 또 뭐 매스컴에 가짜 보이차 논란이 사실 정기적으로 나오잖아요. 해마다 뭐 몇 년에 한 번씩은 뭐 크게 막 뉴스에 나오고, 어, 작년에는 또 중국에서 어, 만든 홍차에 어, 뭐 향신료라든지 또는 색소를 넣어서 어, 문제가 된 게 또 뉴스거리가 됐었죠. 근데 갑자기 이제 올해 상반기에 보이차가 어, 국내에 사실 많이 알려지고 어, 인기가 좋았는데 어, 갑자기 이런 뉴스가 나와서 무슨 일인가 이제 봤는데, 어, 뭐 뉴스 내용은 어, 제목이 중국 보이차의 발암물질 함유 논란. 어, 그래서 뭐 소제목으로 판매량이 급감하자 어, 중국 보이차 협회에서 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것, 뭐 이렇게 나왔어요. 어, 중국산 푸얼차에 발암물질이 함유됐다는 주장이 제기돼서 판매량이 급감하는 등 논란이 일고 있다. 사실 이거는 뭐 한국에서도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고 중국도 뭐 몇 년에 한 번씩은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제대로 검증도 안 하고 그냥 막연하게 뉴스만 보고 어, 소비자들이 동요가 돼서 어, 보이차를 갑자기 안 마신다든지 무슨 큰 문제가 있듯이 어, 이런 어, 어떤 풍이 이제 조성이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근데 올해는 안 가요. 항상 올해는 안 가고 잠깐이라도 뭐 차농들이나 또 차상인들이 이제 판매량이 급감하니까 잠깐의 힘이 들긴 들죠. 근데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 항상. 근데 이제 요번에 나온 뉴스에 보면 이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어 뭐 필명이 팡저우쯔, 어 그 팡저우쯔라는 사람이 과학세계 칠 호로에 어 보이차 발효 및 저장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독성 곰팡이가 자라기 쉽고 뭐 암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제기했고, 어 인터넷을 통해서 널리 퍼지자 뭐 보이차 판매 수익이 사십 퍼센트까지 급감했다고 나와요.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도 보이차를 수입하기 위해서 중국 광저우나 운남 쪽에 계속 연락을 해보면 어 정품, 그러니까 메이커 정품들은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지금. 음, 근데 이제 뉴스에는 또 이렇게 급감했다고 나와요. 근데 사실 급감해서 어, 차가격이 떨어지면 어, 메이커 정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실제로는 또 그렇지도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중국 운남성의 보이차 협회가 어, 보이차 산업의 브랜드 가치를 훼손하고 또 손해를 끼쳤다면서 소송을 제기했대요. 그래서 팡 씨가 어, 게시물을 삭제하고 공개 사과, 사죄할 것, 그리고 어, 중국의 운남성에서 차, 보이차를 생산하는 어, 차농이, 어, 차농 인구가 약 육백만 정도 된답니다. 육백만 명들에게 각각 일 위안씩 음, 계산을 해서 육백만 위안을 보상해라, 어, 이렇게 소송을 했답니다. 어, 이렇게 논란이 커지니까 어, 팡 씨가 어, 자신의 소셜미디어, 미디어에 해당 주장은 뭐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뭐 윈난 농업대학의 연구를 인용했다. 근데 윈난 농업대학의 또 보이차 관련된 연구 논문들이 유명한 게 많아요. 어, 그래서 뭐 이거를 인용했다라고 하면서 실제로 지금 현재 중국에 오늘 그 중국에 있는 친구한테 어, 전화가 와서 음, 전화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 이 팡 씨가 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뭐 인터넷, 중국의 인터넷에 어떤 사람이 어, 보이차에 발암물질이 있다라고 이렇게 올린 글을 보고 자기는 그냥 인용해서 올렸다. 지금 이렇게 발뺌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어, 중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 팡 씨가 어, 뭐 심지어는 이전에 유전자 조작한 유전, 유전자 변형 식물들을 뭐 건강에 좋다고 옹호하는 그런 글을 써서 어, 중국 네티즌들한테 아주 뭇매를 맞은 경력까지 있답니다, 이 사람이. 근데 그런 사람이 갑자기 또 어, 보이차를 가지고 이렇게 들먹인 거예요. 그래서 중국 친구가 하는 소리가 어, 중국에 뭐 이런 사람도 있답니다. 그 사이트에 좀 어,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을 올려서 어, 그걸로 광고 수익도 좀 얻고 갑자기 조회수가 늘어나면서 그런 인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뭐 한국에도 있지만 중국에도 있답니다. 또 그런 사람들이 또 뭐 심지어는 어떤 업체하고 연관돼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중국 내에서도 얘기를 한답니다. 지금 이, 이 사람에 대해서. 어, 그래서 어, 그 친, 제 친구가 지금 중국에서 보이차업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뭐 전혀 영향이 없답니다. 중국은 지금. 그 오히려 지금 이 사람은 뭐 육백만 위안이면 큰 돈인데 어, 그 돈을 배상해야 될 처지에 처한 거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한국에서도 갑자기 오늘 저랑 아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왔어요. 어, 이거 괜찮냐고. 근데 뭐 한국에서도 가끔 있는 일이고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해드리는 말은, 어, 보이차를 정품으로 제대로 만들고 제대로 판매하는, 어, 정품 회사들, 그죠? 또, 어, 인지도가 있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의 보이차를 또 국내에서 식약청 통관한, 어, 그런 보이차를 사서 먹으면, 어, 안전합니다. 식약청에서 정밀검사도 받고 뭐 이백 가지, 심지어는 뭐 중국에서는 사백 가지 이상을 검사한다고 하니까 그런, 어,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심지어는 또 방사선을 조사했는지 그런 검사도 해요, 국내에서. 어, 그렇게, 어, 조사하고, 어, 검증된, 그렇게 해서 통관된 안전한 보이차를 사서 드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홍콩이나 대만 쪽에서 보이차가 인기를 끌자, 어, 그 습창이라고 하는, 음, 뭐 아주 그 습한 환경 안에서 심지어는 보일러까지 틀어가면서, 어, 강제적으로, 어, 보이차를 뭐 십 년, 이십 년 된 것처럼 보이게 곰팡이를 피워서, 어, 급조한 보이차들이 많아요. 그런 보이차는 국내에 통관도 하기 힘듭니다. 아예 통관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그런 보이차는, 어, 만든 회사도 불분명하고, 어, 또 제조 관련된 정보들이 없기 때문에, 어, 식약처에서 통관조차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보이차는 밀수로 들어오죠. 그러니까 밀수로 들어와서, 어, 아주 저, 저가에 아주 조잡한 보이차가 고가로 판매되는 이런 보이차에, 어, 속아서 그런 보이차를 먹으면 건강을 해롭게 할 수 있죠. 예, 그렇지만, 음, 정상적인 업체에, 어, 정상적으로 잘 만들어진 보이차를, 어, 또 식약청 통관까지 해서 들어와서 판매하는, 어, 그런 보이차는 드시면 문제도 없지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안전한 먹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차는 제가 듣기로는 아직 뭐 유전자 변형 보이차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특히나 안심하고, 어, 드셔도 됩니다. 어, 그래서 갑자기 뭐 이, 요즘에 보이차가 열풍을 불고 있는데, 에, 뭐 분말 보이차도 많이 나오고, 어, 여러 가지 잎, 잎차도 많이 나와서 요즘에 보이차의 대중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 사실 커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어, 커피에 비해서는 뭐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보이차 시장이지만 그래도 보이차를 통해서 어, 건강을 관리하고 또 즐거움을 얻는 어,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 마당에 어, 이런 뉴스거리가 뭐 조금 뭐 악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어, 또 좋은 보이차를 정상적인 과정을 걸쳐서 이렇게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그런 어, 보이차를 구입해서 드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보이차를 고를 때 어, 인터넷에 이제 많은 업체들이 있는데 잘 보시면 그 내용에 어, 통관을 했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통관 필증을 붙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이차를 판매를 해서 발송을 할 때 반드시 통관된 거에 보이차에는 그 하얀 종이에 라벨지에 어, 어느 업체에서 수입을 했고, 그러니까 수입한 업체, 또 수입한 업체의 연락처, 주소, 그리고 뭐 보이차 성분명, 어, 뭐 이런 것들이 반드시 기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확인하셔야 되고, 어, 뭐 간혹 가다가 이게 물어보면 이게 뭐 통관했는지도 모르고 어디에서 통관했는지 정보가 불분명한 그런 보이차를 구입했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상세 페이지에 보면 뭐 그거 나와요. 수입한 보이차는 어느 업체에서 보이, 뭐 통관을 시켰고, 또 몇 년산이고, 또 만든 제조 회사가 어디며 생산일자, 이런 게 정보가 나오니까 어, 그런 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많이 알려진 보이차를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러면 거의 뭐 그렇게, 어, 속을 일은 없죠. 그러니까 일단 처음 구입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보이차를 통관했는지 여부가, 어, 제일 중요한데, 어, 그거를 인터넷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똑같은 보이차라도 짝퉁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차창에, 어, 무슨 보이차인데, 어, 그 보이차가 실제로 중국은 짝퉁 문화가 많이 좀 보편화돼 있어서, 어, 아주 저렴하고 대중적인 보이차인데도 출시되고 몇 달 안 돼서 짝퉁이 돌아요. 그런 거를, 어, 사실 들여와서 판매를 하기가 쉽진 않은데, 에, 그래서 이제 그 판, 이제 수입하는 분들은 정품 보이차를, 어, 구입을 해서, 어, 들여와서 정밀 검사까지 받고, 어, 내용이 안전한지 그렇게 들어오잖아요. 이제 그러면 반드시, 어, 수입한 필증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